I see the crystal raindrops fall, and the beauty of it all is when the
퍼플카우 자석체커 게임 설명입니다.
초록색 타일과 주황색 타일을 검은색 칸에 놓고요.
sun comes shining through
왕관이 없는 그림은 앞만 갈 수 있어요.
to make those rainbows in my mind. When I think of you sometime, I wanna spend some time with you.
뒤는 못 가고 이렇게 딱 앞만 갈 수 있겠죠? 그리고 왕은 뒤, 앞, 대각선만 갈 수 있어요.
Just the two of us.
딱 옆은 안 돼요, 다. 게임을 하자면
We can make it if we try.
초록색이 앞으로 갔어요.
Just the two of us.
그럼 이 주황색을 잡을 수 있겠죠?
Just the two of us.
어떻게 잡냐면 이렇게 넘어서 잡아요.
Just the two of us.
그래서 이걸 얻겠죠?
Building castles in the sky.
그럼 이걸 하나 잡는 거예요.
Just the two of us.
왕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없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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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두 명을 잡을 수 있어요.
You and I.
그냥 이렇게 한 손만 이렇게 갈 수 있지만 이걸 왕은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어. 이렇게 가면 앞이 없잖아요. 이제 뒤도 못 가고 끝에 가면 뒤에 못 가겠죠. 그러니까 게임이 끝나고 게임은 조금 스키피티 하면 돼요. 스키피티.
이렇게 안 되지?
안 돼.
아니, 안 되지.
나 이렇게 앞만 갈 수 있고 잡을 수 있지.
그러니까 아빠가 이렇게 못 가주면 얘를 잡으려고 건드리고 여기 사람이 없기 때문에 못 가줘.
이랬다. 아빠 내가 아까 여기 있었거든? 아빠 원래 여기 있었지? 대각선이 이리로 했잖아. 내가 그래서 아빠 다 하고 빨리 해서 이렇게. 아빠 다른 데 보고 있었어?
아이, 몇 명 필요 있겠냐? 아빠가 영타가 주는 건데.
잡았다. 아니 아빠 일부러 저명은 다 알아.
아니야, 아니야. 아빠 실력이 안 되시는 거야.
아빠 잡았다. 우리 쪼리.
응?
벌써 해도 돼.
아빠 이거 살아있었어, 이제?
응.
이제 끝났어. 아빠 내가 하나 생각했거든. 여기 있는 애는 아무도 못 잡아먹어. 잡아먹을 수가 없어.
근데 이쪽으로 다 피하지 마. 그럼 아빠가 줘.
피할 수밖에 없었잖아, 얘는 아무도. 아빠는 그냥 죽음을 기다리는 거야. 어차피 아빠 죽어 못 이겨.
두 마리 남았어. 두 마리 남았어.
이렇게 되냐?
안 돼.
이렇게 해도 안 된다 그랬지.
남의 팀 안 되지. 남의 팀 이렇게 넘어뜨리는 거 안 되지. 나 스모리.
어? 이게 된다고?
끝. 내가 이겼다.